안돼 안돼! 아! 탈출 가자!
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와, 이것은 키시미시?
<laughs> 죽음의 키시미시다!
맞아. 이번에 핸드폰으로 할수있는 파피 플레이타임이 나왔는데 키시미시가 등장한대. 헐, huggy wuggy보다 더 무섭다고. 그럼 우리 poppy kissy 파이널 챕터 한번 도전해보자고. Let's go.
<laughs> 뭐야?
끝에 있는 게 뭐지?
내가 팔을 뻗어볼게!
가까이 가봐.
어? 알겠어, 알겠어. 어? poppy 아니야?
어, 맞는 것 같아.
빠삐가 눈을 감고 있다! 뭐지? 이 불길한 예감은?
좀 더 가까이 가봐, 시방아.
응. 어! 오징어 게임 광고 뭐야? 놀랬잖아! 이제 저문으로 가볼까? 파랑 손바닥 하이파이브! 어, 열렸다. 혹시 뒤에도 뭐가 있는 건 아니지? 설마 별일 있겠어? 와, 깜짝이야! <laughs> 깜짝 놀랬잖아!
<laughs> 시방아, 좀 보세요.
어, 잠깐만. 뭔가 나올 것 같아! 아, 오징어 게임 또 나왔어! 여기 일단 불을 다 켜야 돼! 저기도 있다! 여기도 켜고. 그 다음에, 아, 여기 인형이다! 인형? 인형? 오! 저 방은 뭐지? 뭔가 무시무시한 것이. 으아! 없어, 없어, 없어. 방에 아무것도 없다, 시방.
괜히 놀랐네.
여기가 엔진룸. 어, 여기 또 문이 있다. 어, 하트다. 하트 먹고. 어, 근데 이 방은 뭐지? 별거 없지만 무섭다. 자, 이제 꿈양아 해봐.
좋아. 파란 휴지 줄까? 빨간 휴지 줄까?
그냥 똥만 잘 닦이면 된다고.
아, 더러워! 아, 뭐야? 어? 여긴 뭐지? 전원 연결! 이 방에도? 분명히? 별건 없어. 오, 하트다! 하트는 꼭 먹어야 된다구! 여기도 방이 있네? 전원 연결! 이 방에도 혹시 누가 있는 건 아니지?
응, 없어.
<laughs> 맞아. 괜히 무서울 거 없다고.
Don't be afraid.
우와! <laughs> 우와, 갑자기 나오는 목소리가 너무 무서워. 전원 연결 완료. 저 혹시 아이템 아닐까?
응, 아니야.
어? 여기가 마지막 방이다. 전원 연결 띵. 와, 여기는 서버실인가 봐. 하트 먹어주고. 저기도 하트 있다. 어? 이거 뭐야? poppy가 돌아다니고 있잖아. 왠지 우리를 위험으로 인도하는 것 같아. 여기 아이템들 다들 모아야 돼. 하트 먹어주고. 우와, 뭐야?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아. 근데 이 방에는 아이템들이 왜 이렇게 많지?
일단 꿈양아 다 먹어봐. 그럼 이 다음부터는 내가 해볼게.
오케이, 알겠어. 다 먹었나? 어, 여기 있다. 다 먹었다. 자, 이제 꿈토이 해봐.
좋아, 지금부턴 키를 찾아야 돼. 어? 근데 huggy wuggie가 쓰러져 있는 방에서 키를 찾으라고?
huggy wuggie가 쓰러졌다고?
huggy wuggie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거야? 일단 키를 따라 가보자. 이건 완전 미로야. 언제까지 가야 되지? 어, 여기 방이 나왔다. 키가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지? 어, 여기 있다. 파란색, 빨간색.
하이파이브.
어, 저기 열쇠 있다. 어? 근데 빨간색인데? 고무고무 손! 일단 하트 챙기고,
근데 하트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지?
일단 하트를 든든하게 챙겨야 된다고. 왜냐하면 키시미시가 갑자기 나타나서 날 덮칠지도 몰라. 여기 하트 또 있다. 어? 잠깐만 얘들아, 이게 뭐야?
Don't be afraid. Come with me.
huggy wuggie가 쓰러져 있어. huggy wuggie야, 왜 이래? 누가 이랬어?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야?
뭐야! huggy wuggie가 피를 엄청나게 흘리고 죽어있어!
누가 이런 끔찍한 짓을 한 거지? 뭐야? 그렇다면 키시미씨가 그랬다는 거야? 뭐야, 키시미씨! 이렇게 천진난만하게 웃고 있는데 huggy wuggie는 왜 죽은 거야? 안 되겠어. 여기에 뭔가 일이 생기고 있는 게 분명해. 아! 뭐야? 역시 키시미씨였어.
맞아, 키시미시가 따라오나봐!
야! 아니 뭐지? 어떻게 되는 거야? 으아!
뭐야? 거미인간이세요? 안돼 안돼, 탈출해야 돼. 가자 가자, 빨리 뛰어 뛰어 뛰어. 아! 우와, 키시미시가 huggy wuggi보다 훨씬 빠른 것 같아. 제발 제발 이번에 잡히면 안 돼. 뭐야, 미로가 왜 이렇게 긴 거야? 다 왔다 다 왔다. 아! 도와줘 되랑아. <laughs> 좋아 좋아, 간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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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 왔다고 다 왔다고. 탈출. 어? 아닌가? 뭐지?
뭐야, 진짜 무서웠다고.
<laughs> 쫄보들 뭐가 무섭다고 그래. 아니야. 이게 뭐지? 사람이야? 너 뭐지? 살아있잖아. 징그러워. 이것 보라고. 진짜 움직인다고. 이것 봐. 무서워. 누가 이렇게 사람을 거꾸로 매달아 놓은 거야? 어? 안녕하세요. poppy가 왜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거지? 정말 이상한 곳이야. 일단 여길 열고 나가야겠다. 오, 열렸다. 이 방은 또 뭐지? 아, 최종 공장이구나.
Help me.
어?
I'm begging you.
도와달라고?
Can you help me?
어떻게 도와주지?
저기도 사람들이 거꾸로 매달려 있다.
일단 전원부터 켜고. 징그러워. 이 사람들도 움직이나? 헐, 안 움직이는 거 보니까 죽었나봐. 너무 무서워. 일단 빨리 전원을 켜고 탈출해야겠어. 빨리빨리 서둘러야 돼. 또 키시미시가 따라올 수도 있다고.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다고.
좋아. 마지막 열고. 야, 키시미시, 자! 어? 뭐야? 거미인간이세요? 안 돼! 안 돼! 아! 탈출 가자! 미안해, 미안해. 키시미시, 미안해. 괜찮나?
이번엔 진짜 탈출해야 된다고. 뒤도 돌아보면 안 돼. 그냥 무조건 직진. 어디야 어디야. 왼쪽 왼쪽. 좋아 좋아. 오른쪽 뛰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모래 모래. 뭐야 뭐야. 너 정말 무서웠다고. 자, 오늘은 poppy kissy 파이널 챕터 우리 친구들과 너무 무섭게 플레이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디.